돌파 매매를 들어갈 때 또는 눌림 매매를 들어갈 때 타점 잡는 방법을 한번 얘기해 볼까 해요. 여러 종목을 찾아다닐 필요 없이 한 종목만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거둘 수 있는 방법들을 한번 알려드릴게요. 비덴트 같은 경우는 오늘 한 열 시경 매수를 해서 장 마감 직전에 매도를 했습니다. 여기서 매수를 한 이유는 바로 분봉의 돌파점이기 때문입니다. 장이 시작하자마자 고점을 형성을 해주고요. 전날 대비 갭상승해서 시작을 했어요. 바로 고점을 형성한 뒤에 눌림을 줬는데요. 눌림을 준 뒤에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면서 고점을 갱신하고 있는 그 순간 같이 따라 들어가서 제가 매수하자마자 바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. 내가 매수하자마자 오르지 않고 매수가 밑으로 내려간다 라고 하면 타점을 잘못 잡은 것이기 때문에 바로 대응을 해주셔야 됩니다. 돌파점을 잘 잡았다면 이 차트처럼 매수하자마자 바로 올라갈 거예요. 수익이 한 십일 퍼센트 정도 났는데 단타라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데이 트레이딩이라고 합니다.